아로가 도서관에 왔어요. 재밌는 책을 고르고 이쪽으로 오고 있네요.
그래.
무슨 책인가요?
만화책.
어. 네, 뭐라고 써있나요, 지금?
이거 만화책 아니고 Y책인데.
오, why. Why가 무슨 뜻이에요? 오, 어, 아토도 뭘 갖고 왔네요.
몰라요.
무슨 책인가요?
몰라요.
도깨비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? 도깨비를 물리친 농부. 그러면 오늘 도서관 체험은 여기서 안녕 할까요?
아,
어, 안녕해, 안녕.
음,
자, 여기 보고 친구들 안녕해. 안녕.
안녕.
다음에 봐야지.
다음에 봐요.
구독 눌러주세요. 이거 해야지.
<laughs> 구독 눌러주세요.
어? 아, 이렇게.
구독 눌러주세요.